최철영님, TAP은 그렇다면 일종의, 어, 에스아이이엠인가요? 별도의 하드웨어 없이, 어, 넷 엔엑스 파워의 라이센스 개념으로 설치된 것인지요?
예, 예. 네, 짧게 드리겠습니다.
네네.
별도의 하드웨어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네.
현재는 TAP은 클라우드 기반으로 제공됩니다.
음.
그래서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요.
음. 네.
어, 그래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설치할 수 있고, 시, 그러니까 advanced SIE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SIEM을 구매하시면은 별도의 컨설팅을 받아서 막 rule set을 넣으셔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저희가 기본 rule set을 다 제공을 해드리는 advanced SIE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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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서영주님, intelligence에서, 어, Severity Assessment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음, 요거 제가 말씀드려야 될까요?
네네네.
그, 어, assessment 하는 것보다는 intelligence 중요한 게 아까 다른 분도 질문이 있었는데 intelligence.
네네. 네.
그 intelligence가 중요한 거에 그 뭐 경중보다는요.
음.
Intelligence는 다 중요합니다. 실은 이게 좀 외람되지만 그 거기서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tool, 어떻게 어떤 공격에 tool을 썼느냐.
네. 어. 음.
그러니까 제일 먼저 누구냐, 누구냐 규정돼야 되고요.
네네. 네.
그들이 어떤 tool을 썼느냐, 어떤 기법을 써, 쓰느냐, 어떤 명령을 쓰느냐, 아니면 데이터를 가져갈 때 어느 위치에 archiving 하느냐, 그 다음에 그 프로세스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런 정보들이 실제적으로 중요한 거고, 저희가 보는 관점의 intelligence는 그런 정보들이 모여있는 네, 정보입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네. 아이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악성 코드가 있다면 악성 코드 엠디 파이브 값도 제공을 하는데 그 안에는 실제 악성 코드가 drop, drop돼서 뭐 registry에 injection 되고 file writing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그 절차, 이 정보까지 다 필요하게 되는 거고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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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거를 저희는 컨텐츠 글로만 제공드리는 게 아니라 아이오씨라고, 예, Indicator of Compromise라고 하는 엑스엠엘 체계의 데이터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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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질문들 보니까 이제 intelligence 질문이 많이 오자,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파이어아이에서도 이제 그 security intelligence에 대한 뭔가 이렇게 구체, 구체화된 visible한 뭔가를 좀 더 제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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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나중에. 그, 자, 그 다음에 그 박지환님, 탭, TAP은 이상 조작을 판단하려면 TAP에서 기존의 패턴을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분석하기 위한 정보 수집의 기간은 보통 어느 정도 되나요?
그러니까 TAP은 기본적으로 이제 설치를 하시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렇게 이벤트들을 correlation 해주는 것도 합니다만, 어, 그게 그 과정이 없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이제 파이어아이에서 약 한 이천 개 정도의 predefined된 intelligence rule을 넣어놨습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intelligence rule이라는 거는 기존에 알고 계신 패턴이 아니고요.
네네네. 네. 네.
맨디안트의 컨설턴트들이 실제 침해 조사에 나가서 침해 징표를 찾아낼 때 그때 사용하는 rule set들이 TAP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TAP에다가 기존의 보안 장비나 피씨의 로그를 올리시면은 얘가 자동으로 아, 이게 침해 징표에 맞는다 아닌다도 이제 판단을 하고요.
네네. 네. 음. 음.
또 마찬가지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그 행위에 대해서, 그 기존 패턴에 대해서도 탐지를 하게 됩니다.
네. 네네. 음. 네. 자, 그 다음에, 어,
음.
서인범님, 역설적, 역설적이게도 최근 글로벌에서도 보안 전문 업체도 해킹을 당하는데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새로운 공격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기술, 비기술적 취약점이 항상 상존하기 때문인지요?
어, 그 글로벌 회사들 뭐 이렇게 최근에 아까 이제 제가 설명할 때도 라우터 장비 얘기를 드렸는데 어디인지 아실 거고요.
네, 네네,
예. 그, 그 문제는 그 글로벌, 그러니까 보안 업체들도 그 실제로 이제 사람이 뭐 프로, 뭐 개, 솔루션을 만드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그러니까 그 취약성, 사람에 대한 취약성도 하나 있는 거고, 이제 코딩을 할 때 실수하는 것들, 아니면 원래 쓰는 이제 오에스나 이런 것들의 취약성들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로 이제 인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대신에 이제 보안 업체들은 그런 부분들을 빨리빨리 패치를 하고, 외국과, 외국 벤더 같은 경우 저희 회사도 포함해서 문제가 있으면 그걸 빨리 알립니다.
음, 네, 음, 네네, 음,
고객들한테. 빨리 조치하실 수 있도록. 근데 이제 저희 안타깝게도 한국 내에서는 이제 그런 걸 보안업체 밝히기가 상당히 어렵죠. 예, 좀 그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김지호님, 최근 IoT 환경에서 공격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 특히 부채널 공격, 아이오티를 통한 사이버 공격에 대해 방어하기엔 너무 저용량, 저전력, endpoint의 경우에 방어 전력이 있다면 어느 것이 있을까요?
저희가 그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그 이제 현재 이제 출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그 에이치엑스라고 해서 현재는 윈도우나 맥 기반의 피씨에만 이제 설치되도록 되어 있는 에이전트 솔루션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저희가 이거를 이제 여-, 연내 아마 연말쯤으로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데요.
음,
리눅스 기반에 이제 이렇게 설치되도록 이제 디자인될 예정이고요. 아시겠지만 이제 아이오티의 대부분 이제 embedded 리눅스로 이제 운영체제를 대부분 가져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 저희가 이제 리눅스 기반의 이제 플랫폼을 이용해서 어, 이거를 좀, 어, 효율적으로 함께 저희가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어, 만들기 위해서 이제 로드맵이 있는 상태지만 현재는 이제, 어, 아직은 이제 피씨 기반으로, 피씨나 모바일 기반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네. 음, 음, 네네. 네. 박명환님, 어, 내부 모니터링이 중요하다고 회사 내부에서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부 모니터링의 사례 및 아키텍트 신뢰를 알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정보 흐름 속에서 어느 포인트에 솔루션을 배치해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그 일단 먼저 어디에 구-, 넣어야 될지에 대한 뭐 질문부터 설명을 드리면, 어, 이제 전체를 다 할 수 없으니까요. 이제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제 주요 시스템을 관리하시는 부서들 아니면 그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이미 이제 네트워크 세그먼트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음,
그 세그먼트 되어 있는 환경하에서 그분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먼저, 어, 고기를 보호하는 전략을 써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어, 그 Defense of Deep이라는 전략이 이렇게 군사 용어로는 이제 다계층 전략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 방화벽 하나 놓고 다 안전할 거야 이게 아니고요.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음.
방화벽 아이피에스 있고 그다음에 저희 제품 있고 그다음에 안, antivirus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갈 때 네트워크 단도 기존의 레거시 시스템 플러스 저희 같은 차세대 시스템 같이 쓰셔서 강화를 시키시고요.
음, 네네. 음. 네. 음. 네네네.
밑으로는 이제 내부를 봐야 되는데 내부에는 이제 백신 불명이 필요합니다. 그거 그대로 쓰시면서 아까 이제 저희가 얘기한 에이치엑스라고 해서 endpoint 이상 행위를 잡아내고 쿼런틴 해주고 하는 그런 솔루션, 그걸 이제 같이 배치시키시고 그거를 저희 탭이라고 하는 곳 함께 모아서 전체 상관관계를 볼 수 있는 체계를 만들면, 어, 만들기, 만들면 괜-, 면 좋겠다라고 이제 제안을 드릴 수 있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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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논리적으로, 논리적인 어떤 그런 그 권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다 경계를, 여러 경계를 갈수록 이런 게 또 좋아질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네.
논리적인 경계도.
특히 이제 내부에서 내부 사용자하고 서버하고 있는 이 구간은 필수적으로 모니터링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트워크 모니터링도 하셔야 되고 피씨 단에 피씨도 모니터링 해주셔야 됩니다.
네네. 네네.
네.
아, 김종희님, 분산된 데이터 센터의 경우 특정 노드 구축을 통해서 각 센터의 효과적인 APT 감지 차단 솔루션 구축이 가능할까요?
어, 데이터 센터라고 이제 표현을 하셨는데요.
음.
보통 저희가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서버팜이 들어가 있는 구간을 이제 얘기하는 건데, 일단 제가 한 가지 꼭 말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아까 저희 전무님 발표에서도 나왔습니다만 실제로 이제 예전에는 서버를 직접 공격하는 웹해킹 방법들이 많았는데요.
네. 네네.
요즘은 사실은 서버를 바로 공격하는 게 아니고 훨씬 더 취약점은 많지만 권한은 높은 내부 피씨를 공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네네.
그래서 만약에 어, 언급하신 데이터 센터라는 게 사용자를 포함한 상태의 뭐 본사, 지사 이런 거를 의미하시는 거라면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다 모니터링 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음. 네. 네. 장신호님, 근본적으로 차단할 방법은 없을 것 같고요. 조기 파악해서 근원 차단을 위한 정보보안 전문가를 어떻게 육성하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예, 맞습니다. 그 현재 제가 이제 아, 국내 기업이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현재까지 운영, 그 활동하고 있는 게 인력 양성 과정에 제가 지능 기부하는 형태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음. 아, 네.
네, 네.
지능기부, 재능기부가 아니라.
재능, 예, 지능, 기, 재능이 아니라 지능 기부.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야, 지능기부 처음 들어본다.
네. 이 재능을 드리는 게 아니니까요.
어, 어, 네, 어, 어.
예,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드리는 거니까.
네, 오케이.
네.
어, 어.
어, 그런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도 강의 많이 나가고 이제 얼마 전에도 찾아왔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걸 말씀드릴게요.
음, 네,
윈도우즈 네트워크 기본부터 하시는 겁니다. 가장 기본부터.
네.
예, 뭐 악성 코드 분석을 하겠다, 포렌식을 하겠다, reversing 하겠다가 아니고요.
아, 아, 네네, 음,
이 오에스, 파일 시스템 구조, 그다음에 네트워크의 티씨피 아이피 이런 거부터.
네, 네네, 음, 네네.
이게 기초가 단단하면 후에는 금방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윤두정님, 취약점 점검 모의 해킹보다 왜 먼저 공격을 당했다고 가정을 해야 하는 건지 구체로 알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아, 예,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그, <clears throat> 현재 아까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악성 코드 자체가 한번 떨어지고 나면 이제 하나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요.
네.
침해 사고의 현장에 있었을 때 악성 코드가 침해된 서버에서 발견되는 건 사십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그래서 이미 공격당했다고 가정하자라는 게 저희가 평균을 내봤을 때 들어가 보면 무지 오래되거나 우리가 발견 못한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걸 가정을 하자.
음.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어, 파이어아이가 이천십사 년도에 그 컨설팅 전문 업체 맨디안트를 인수해서 현재는 이제 맨디안트가 파이어아이 회사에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솔루션인 파이어, 그러니까 APT 전문 솔루션을 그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파이어아이와 실제 침해 사고를 기반으로 한 조사 기법을 갖고 있는 이제 맨디안트, 그다음에 콘텐츠를 갖고 있는 맨디안트, 최근엔 또 인텔리전스 회사를 하나 더 인수해서 <laughs> 예, 그 전체적인 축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맨디안트 컨설팅을 해야 되니까 어, 만약에 침해 사고에 의심이 되시거나 아니면 뭔가 궁금하거나 이러시면 어, 언제라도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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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저는 이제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이제 굉장히 국내에서 사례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안타깝게 항상 생각하고 있는 게, 어, 이제 그 보안의 우선 투자나 이런 것들이 항상 APT 같은 것들은 굉장히 이제 나랑 상관없고 굉장히 뜬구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항상 투자를 미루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한번 정말 발생을 하면 정말 비즈니스적으로 아주 큰 타격이 생기기 때문에 특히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그 이런 보안에 대한 대비, 특히 에이피티에 대한 방어, 이걸 항상 우선순위로 생각해서 꼭 그 대비를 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자, 그럼 오늘 방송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여러분들, 어, 다양한 질문에서 좋은 방송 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